수아입니다.
네.
저희 픽시 롤모델은 리틀믹스 분들인데요.
아, 리틀믹스.
네, 아시죠?
네. 어, 알아요. 네 분 있는 거. 네.
무대 위에서 이렇게 무대를 꽉 채워서 막 즐기시는 그런 여유로움과 거기, 거기서 뿜, 뿜어 나오는 아우라가 정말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멤버들과 함께
네. 오. 야. 네. 그분들, 네, 그분들 내가 봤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
모니터링도 많이 하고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안무도 그렇고,
진, 정말 멋있으죠.
맞아요.
와, 가창력도 아주 그냥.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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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멋있으시죠?
그쵸. 혹시 한국 분들 중에 있어요? 한국 그룹 중에?
네, 엘라입니다. 저희는 또 한국에서는 투애니원 선배님들 정말 많이 모니터링을 했거든요. 어, 무대에서 너무나도 힙하면서도 데뷔 무대인데 정말 데뷔가 데, 데뷔 무대 가- 같지 않은 그런 프로다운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어서 네, 선배님들 닮고 싶습니다.
야, 어.
<laughs>
투애니원. 야, 제가 투애니원 또 엄청 좋아했는데 투애니원 하면 또 뭐예요? 내가 제일 아니 뭘 이렇게 잘 맞아 또 이렇게?
내가 제일 잘 나가!
<laughs> 아, 나 깜짝 놀랐네. 아니 뭐야?
제일 잘 나가.
아니 아까 다들 이 노래 생각한 거예요?
그거죠.
코드가 잘 맞네요.
야, 이거 게임이라도 해야겠네. 야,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니 혹시 오늘 네,
수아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데뷔 활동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는 먼저 눈도장을 확실히 찍고 싶고요.
네, 어머,
그다음 이천이십일 년에는 픽시가 생각나는 해로 만들고 싶습니다.
이야.
와, 이천이십일 년에 누가 있었지? 아, 픽시.
그렇죠.
픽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요런 느낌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